안녕하세요, 닥터유밍 유민재원장입니다. 오늘 또 동생이랑 하나 더 찍어보려고. <laughs> 오늘은 요즘에 필러는 당연히 아실 거고 스컬트라랑 쥬베룩 이런 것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하는 영상 찍어보겠습니다. 필러는 여러분이 다 아시다시피 이렇게 꺼진 부분을 채워줄 수 있는데 얼굴의 모든 부위에 할 수 있어요. 이마에도 할 수 있고 눈 밑, 코에도 할 수 있고 팔자, 마리오네트.
음, 뭐예요?
아, 마리오네트 살짝?
나도 있어?
여기 살짝 가까이 가보세요. 거의 없어요 아직. 근데 여기 살짝 있네. 여기 요 부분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 어떻게 되는 게 마리오네트인데? 그게 주름 같은 거야, 마리오네트가?
마리오넷 인형 있잖아.
응, 응, 응.
그 턱만 움직이는 거. 그거, 그거 때문에 여기를 마리오넷이라고 해요.
음.
여기
그게 뭐 이십 대 때는 없는 거야, 원래?
얼굴에 살이 많이 없으신 분들은 간혹가다 이십 대에도 있을 수 있지.
음,
점점 이제 나이 들면서 꺼지는 부위죠. 눈 밑, 팔자, 마리오, 옆볼, 관자.
음, 음,
거기는 나이가 들면서 꺼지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다 가능하죠. 필러의 장점은 필러 자체도 여러 회사에서 만들어가지고 종류도 되게 다양하고, 그리고 같은 회사에서 나오는 것도 라인이 되게 많아. 그래서 제일 부드러운 거에서부터 딱딱한 것까지.
음, 음,
그래서 이마나 코에는 딱딱한 제품을 쓰는 거고, 눈밑이나 뭐 입술 이런 데는 부드러운 거를 쓰는 거고, 이마에 주름 생기는 분들 있잖아, 미간이랑 그런 것도 채워줄 수가 있는 거지.
음, 음, 음,
그래서 여러 가지를 이제 용도에 맞게 골라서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 결론은 뭐냐?
음, 음, 음,
필러를 하면 어떻게 되냐? 인상이 밝아지고 예뻐지는 거지. 윤곽을 만들어주는 거죠. 그리고 뭐 주름 같은 것도 진짜 중요하잖아. 여기 미간에 이렇게 딱 가 있으면은 가만히 있어도 인상 쓰는 거 같아.
음,
그런 주름 하나하나가 생기면서 나이가 들어 보이는 거라.
음. 근데 보통 주름은 보톡스 하지 않나?
어, 그치. 보톡스는 움직이는 주름을 없애주는 거고, 그러니까 덜 움직이게 해서 주름이 깊어지는 거를 막아주는 거고, 이미 패여 있는 거는 보톡스로 해결이 안 됩니다.
아, 음, 아,
그리고 또 제일 큰 장점은 필러는 녹일 수가 있어. 잘못되거나 모양이 마음에 안 들거나 그럴 때 녹일 수가 있다는 가장 큰 장점이 있습니다.
음,
다른 물질들에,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
음,
근데 단점도 있어요. 지연 반응이라고 해서 이게 어쨌든 이물질이니까 내 몸 상태가 안 좋아지거나 했을 때 그거에 대한 면역 반응이 일어나서 지연 반응, 약간 염증이 생기거나 그럴 수도 있다.
음. 그런 말 있잖아. 필러 잘못 맞아서 실명했다.
음, 그거는 지연 반응이라기보다는 혈관에 들어가서 실명된 거죠.
음, 그럴 확률이 진짜 있어?
이런 미간 필러 같은 걸 하면은 그럴 수 있는데, 음.
아, 너무 위험한 거 아니야?
그 잘해야죠.
아, 진짜 아무 데서나 맞으면 안 되겠네.
그죠. 두 번째로 스컬트라 들어보셨어요?
들어는 본 것 같아.
음, 근데 요즘에는 아까 말씀하셨듯이 필러에 대한 두려움이 실제보다 너무 그 부풀려져가지고 필러를 무조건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아졌어요.
음, 음,
그래서 스컬트라는 필러만큼 오래된 제품인데 필러보다 인기가 없었어.
음, 음,
왜냐면은 여러 번 해야 되고, 그러니까 한 필러는 한 번 맞으면 바로 효과가 나타나는데 스컬트라는 한 달 간격으로 세 번은 무조건 해야 되고, 또 약간 올라오는 속도가 사람마다 좀 달라.
음, 음,
지방이 좀 많으면 더 많이 볼륨이 차오르고 안 올라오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약간 예상을 하기 힘들어서 별로 각광을 못 받았는데 요즘 필러를 싫어하시는데 얼굴을 좀 채우고 꺼진 부분을 채우고 싶어하는 분들이 많이 생기니까 스컬트라가 요즘 다시 인기가 있어지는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원래 스컬트라는 눈밑은 하면은 좋진 않아요. 약간 튀어나오는 결절 현상이 생길 수 있어서.
음,
근데 필러랑 다르게 스컬트라는 녹이는 약이 없거든.
음,
그래서 눈밑은 좀 피하라고 하는데 그래도 깊게 넣으면 좀 많이 꺼진 부분은 그래도 많이 개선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스컬트라는 보통 팔자랑 앞볼, 옆볼 이런 데 채워, 되게 자연스럽게 채워지기는 해요.
음, 음,
그래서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옆볼이 조금 꺼지셨네요. 옆볼 같은 데 채우는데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스컬트라. 제 환자분 중에서는 눈밑 필러를 계속 하셨는데 어색하다고 싫다고 약간 피부가 많이 늘어지신 분들, 이 눈 밑에 스컬트라 자체가 피부에 탄력을 좀 주기 때문에 그거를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음, 음. 그 스컬트라는 무슨 원리야? 이렇게 뭔가 딱 고주파를 써서 착 채워 오르는 거야, 뭐야?
스컬트라는 고주파 이런 게 아니라 그것도 물질이에요.
아,
그래서 콜라겐 재생을 시켜주는 물질을 넣어주는, 어쨌든 면역 반응을 일으켜서 콜라겐 재생을 유도하는 거예요.
아, 음,
그래서 그 사람에 따라서 조금 그 반응이 달라질 수 있다. 채, 볼륨 채워주는 그 정도가.
음,
장점은 엄청 자연스러워. 그냥 내 살처럼 차오르는 느낌? 음.
음,
그리고 이물감이 없어요. 그리고 지속기간이 필러보다 그래서 조금 더 오래 가요. 필러는 보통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얘기하는데 오래 가면 이 년 정도?
음,
스컬트라는 일 년 반에서 이 년, 삼 년까지 얘기하고. 그리고 요즘 써마지랑 같이 했을 때 피부결 자체가 되게 좋아지고 노화로 인한 모공, 늘어난 모공도 많이 좋아지는 효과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삼십 대 중후반?
음.
이런 얼굴이신 분들한테 되게 좋아요. 얼굴 살이 없고 약간 옆볼, 마리오 이런 데 꺼지시, 꺼지는 게 신경 쓰이시는 분들. 아직은 괜찮은데 조금 있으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필러랑 스컬트라랑 비용적인 면은
비용, 스컬트라가 더 비싸.
음, 비쌀 것 같아.
여러 번 해야 되니까.
아, 그래? 한 번 하는 비용은 비슷해? 좀.
한 번 하는 비용은 비슷한데 보통 삼 회를 끊으시지. 그 용량이 얘는 한 vial에 십 씨씨가 나와.
음,
스컬트라는.
음,
필러처럼 일 씨씨씩 끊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음,
그래서 음, 처음 끊을 때 비용이 조금 더 필러보다는 높죠.
음.
그리고 스컬트라는 이마는 못해요.
왜?
이마는 모양이 균일하게 나와야 되는데 필러처럼 균일하게 나올 수가 없어, 스컬트라는.
음,
코랑 이마 이런 단단한 부분의 볼륨은 채워주지 못하고 입술도 안 돼.
음,
그래서 추천하는 부위는 옆볼 꺼짐이랑 팔자. 그리고 녹이는 주사가 없어가지고 수정이 불, 뭐 아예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 기본적으로는 불가능한 시술이기는 하죠.
음,
근데 뭐 다 녹이는 방법은 있기는 합니다.
음,
그리고 이제 여러 번 병원 오셔야 된다는 점, 그게 단점으로 볼 수 있죠. 추천하는 대상은 자연스러운 볼륨감을 원하시는 이제 삼십 대 후반, 사십 대 이상 이런 분들 써마지랑 같이 하시면 좋습니다.
음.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쥬베룩. 쥬베룩이 엄청 핫해요. 쥬베룩은 이제 일반 쥬베룩이 있고 쥬베룩 볼륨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일반 쥬베룩은 보통 모공, 흉터 이런 거. 어, 어 맞아요.
어, 남편 해야겠다. 모공이 굉장히 <laughs> 예민하다고.
스킨부스터가 되게 많잖아. 리쥬란도 스킨부스터고 엑소좀, 뭐 물광주사 이런 게 많은데 보통은 이제 수분감을 주는 게 메인 기능이었다면은 쥬베룩은 흉터, 모공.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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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얘도 다 아까 스컬트라랑 비슷하게 콜라겐 재생해주는 건데 얘는 조금 피부 얇게 표면에 들어가면서 모공이나 이런 요철을 좋게 해주는, 그래서 여드름 흉터 환자분들한테 많이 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그걸로 요즘 되게 핫한 것 같아요.
음. 좋다. 모공은 잘 줄기 힘들다고 난 늘 들었어서 너무 좋은데?
맞아. 맞아. 그래서 쥬베룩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죠. 특히 남자분들, 피부 두껍고 여드름 흉터 심한 분들은 드라마틱하니까.
어, 어, 음,
볼륨은 일반 아까 쥬베룩보다 입자가 조금 더 커서 볼륨을 채워주는 효과가 있기는 해요. 근데 이거는 굉장히 미미하고 자연스러운 효과.
음,
그래서 진짜 자연스러운 거 원하시는 분들, 뭐 여러 번 해도 난 상관없다, 진짜 티 안 나고 자연스러운 거 원하신다 하시면은 쥬베룩 볼륨을 하신다고 해요.
음, 음, 음.
잔주름 개선하는데 조금 도움이 된다.
어, 나 잔주름 많은데.
여기 입가, 입가에 또 주름이 생겨요. 아직 우리는 괜찮은데 한 사십 대 넘어가면은 여기가 입가에 주름이 생겨.
맞아. 그 여기 막 입술이 이렇게 내려가고.
맞아. 이게 여기 입가에 자글자글한 잔주름이 그게 나이 들어 보이는 그런 거라서 그런 데에다가 쥬베룩 시술을 해주면 자연스럽게 차오르면서 그 안티에이징 효과가 있는 거죠.
<laughs> 음, 아,
그리고 고양이 주름 몰라요?
고양이 주름.
고양이 주름 이렇게 나이 들면 여기 이렇게 고양이 주름이 생겨요. 여기 쪼글쪼글해지는 거 있잖아.
아, 그 고양이 주름이야.
음, 근데 여기 고양이 주름 필러도 있거든요. 자연스럽게 여기 진피층이 없어진 부분을 필러로 까, 깔아준 다음에 쥬베룩을 조금 하면은 잔주름이 싹 좋아지면서 원래 내 입가 모양으로 돌아오는 거야.
어, 음, 어,
그리고 요즘에는 목주름에도 쥬베룩을 많이 해요. 이게 목주름이 가로로 이렇게 깊게 패여있는 그런 주름에는 필러가 제일 효과가 좋고, 어, 이렇게 탄력이 없어서 생기는 잔주름 같은 거 있잖아요.
음. 음.
그런 거에 쥬베룩을 하면 효과가 좋습니다. 피부 자체 탄탄하게 해주면서 생기는 그 효과라서, 그래서 목주름이 쪼글쪼글하게 생기는 그런 잔주름 있죠?
음.
그거 고민하시는 분들은 쥬베룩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쥬베룩은 피부가 정말 얇아져서 다른 어떤 걸로도 해결이 잘 안 되는 그런 잔주름 같은 거 하시면은 좋은 시술입니다. 얘도 스컬트라랑 마찬가지로 한 달 간격으로 세 번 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단점이라고 하면은 가격 대비 너무 다 자연스럽다. 장점은 자연스러운 거.
음, 장점이자 단점?
네, 그렇습니다. 이제 완벽하게 이해되셨나요?
네.
뭐 해보고 싶어요? 스컬트라?
음, 스컬트라랑 쥬베룩.
어, 네, 그러면은 다음번에 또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안녕!